여호와께서 임하여, 이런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해가 참 빨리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총알같이 지나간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죠. 근데 지난 일 년을 돌아보니 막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저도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지난 송구영신예배 때 이 자리에서 있었던 그러한 일들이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음, 우리가 앞서서 합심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지나온 시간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감사하고 하나님 지내온 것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감사로 나아가고 그 다음에 우리 안에 있는 허물과 죄악을 다 주님께 내려놓고 회개하고 다짐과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러면 이 이러한 이제 이 기도의 삼중, 삼중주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다가올 새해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지나간 시간은 지나간 거예요. 이제 새롭게 시작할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 첫 시간 예배의 자리로 모였습니다. 우리의 첫 시간을 예배로 출발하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송구영신 예배 때만큼 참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은 일 분 전, 한 이, 삼 분 전에 흘러갔던 이천이십사 년이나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나 사실은 시간적으로 봤을 때 똑같은 시간의 연장선이지만 이 의미는 다르, 다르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이 가-, 마음 가지고 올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사회에, 우리나라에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송구영신 예배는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 이 사무엘은 참 특별한 사람입니다. 두 가지 부분에서 특별한데, 첫 번째는 이 사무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어요. 그 기도로 하나님이 사무엘을 태어나게 해주신, 그러니까 기도의 인물이 사무엘입니다. 두 번째는 시대를 바꾼 인물이에요. 사무엘이 살았던 그 시대, 영적 암흑기라고 하는 이 사사시대였습니다. 근데 그 사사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나갔던 인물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자, 여러분, 기도의 어머니는 기도의 어머니에서 믿음의 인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이를 낳지 못했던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찢고 가슴을 쥐어짜면서 애통하고 울부짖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도를 들으시고 사무엘을 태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과 같은 이 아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서원을 했죠. 그리고 여러분, 이 아이가 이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귀하게 자랍니까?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는 놀라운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로 키워진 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적인 인물로 시대를 바꾸는 개척자로 사무엘을 사용해 주십니다. 당시 이 사사시대의 깊은 영적인 암흑기를 끊어내고 새로운 시대로 탁 열고 나갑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여러분, 당시 사사시대 어, 오늘 이제 성경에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시대. 너무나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빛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빛인데 그 말씀이 희귀하니 세상이 얼마나 깊은 짙은 어둠 속에 있었겠습니까? 어둠이 온 세상을 가득 채워나갔습니다. 영적 암흑기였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상도 보이지 않았대요. 이상을 보면 이 영어 성경에는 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There were not many visions. 이상들이 없었대요. 이상들이 없는 그 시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보지 못하는 시대. 그러니 여러분, 영적으로 눈은 떠 있으나 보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말씀이 없으면 비전도 없습니다. 이런 사사시대의 영적 암흑기를 끝낸 인물이 누구냐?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이 어떻게 영적 암흑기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선도해 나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임하는 것은 이와 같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선지자들 한번 보세요. 그 선지자들의 그 부름받은 첫 부분을 보면 항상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하여 말씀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모든 사역자들 다 말씀의 역사 가운데 그 사역이 시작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이사야도 하나님 말씀이 임해서 그의 사역이 시작이 되잖아요. 환상 가운데 이사야를 불렀어요. 선지자 요나 역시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서 그의 사명을 니느웨, 니느웨로 가서 이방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선지자로 또 쓰임받게 됩니다. 말씀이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이 나를 이끌고 나갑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밀고 나가요. 모든 것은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이나 계획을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바로 나에게 말씀이 임했느냐. 올 한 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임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나가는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거죠. 내가 어디를 향해 갈 것인가, 내가 무엇을 하는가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선해야 할 것, 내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먼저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 인간의 말과는 대조가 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습니다. 말씀이 시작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때부터 온 세상이 시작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말씀이 임한다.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 어떤 의미일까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 나가도록 여러분 각자 각자 말씀 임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말씀은 곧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말씀이 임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근데 반대로 말씀이 끊어졌다고 해보세요. 내 마음속에 말씀이 사사시대처럼 희귀한 시대가 되어버리고 그 가운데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는 시대가 되어지면 비전을 상실해요. 비전은 눈이거든요. 보는 거거든요. 나에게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하는 시대, 눈이 있어도 하나님 보여주시는 건 보지 못하는 그러한 암흑의 시대가 되어버리면 그 인생은 아무도 장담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기 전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불을 다 끄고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제 작은 촛불로 여러분 앞에만 이렇게 불을 켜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촛불조차 없었다면 우리가 자리에 앉아 있어도 옆에 누가 있는지 제대로 잘 보지 못할 겁니다. 불이 없을 때는 내가 알던 길도 헤매게, 헤맬 수밖에 없어요. 나는 똑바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방향감각 상실하고 엉뚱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그만큼 빛이 중요하죠. 그러면 혼란과 무질서가 판을 치게 됩니다. 기준이 사라지게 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그것이 나의 기준으로 그냥 살아가게 되면 온 세상은 혼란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 말씀이 빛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고 세상 가운데 말씀이 퍼져나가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바라기는 이천이십오 년도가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임하고 우리 교회에 임해서 그 말씀이 이끌어 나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무엘에게 오늘 하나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근데 이 사무엘은 어린 아이였잖아요. 엘리 제사장의 그 몸종처럼 그렇게 막 엘리 제사장이 너 이거 가서 물 떠와 그러면 물 떠오고 이거 청소해 그러면 청소하는 아주 어린 아이였어요. 십 대 뭐 그 정도 되는 아이. 이제 초등학교 갓 졸업한 뭐 이런 아이 정도 되는. 그럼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자, 하나님 말씀이 임한 사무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씀하옵소서가 무슨 의미일까요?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할, 임할 때 반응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오면 거기서부터 비록 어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은혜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나 너와 특별한 관계를 갖고 싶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임하게 됨으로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이제 시작하면서 이 촛불 보면서 전원을 켜면 연결이 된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안 켜지네, 이거는. 이제 켜지네. 연결이 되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딱 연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만들어 나가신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의 모든 존재가 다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나를 완전히 사로잡고 하나님의 일에 강력하게 이끌어 일하게 해 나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계십니까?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말씀을 막 뿌리지 않으세요. 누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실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줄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정말 사모하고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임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사무엘은 언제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 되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하나님 말씀 받았을 때 어린 아이였어요. 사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는 사람의 상황과 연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리다고 하나님 말씀이 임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아이들도 있습니다. 유치부에서부터 여러분 유초등부, 중고등부, 우리 장년, 노년 에리기까지 우리 모든 세대가 이 시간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너는 지금 초등학생이니까, 유치원생이니까 넌 아직 하나님 말씀 들을 필요 없어. 아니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어리다고 하나님 말씀 주지 않는 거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온전히 드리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신다는 거죠. 말씀을 받는 사람, 나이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남녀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성별이 중요하지 않고 내가 어디 출신이냐, 지역적인 특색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 아니에요. 돈이 많은 사람 더더욱 아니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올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에게 직접 말씀해서 사무엘이 자기는 뭐 아무 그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어릴 때 갑자기 사무엘아 사무엘아 자고 있는데 말씀하셔서 깜짝 놀라서 엘리 제사장이 다가갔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하나님 나도 사무엘처럼 직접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될 텐데 그런 일이 지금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일어나지 않아요. 꿈으로도 나타납니까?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는 꿈도 잘 꾸지 않는데 더더욱 하나님 찾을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방법을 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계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일반 계시, 두 번째는 특별 계시예요. 일반 계시는 뭐냐 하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을 하나님이 스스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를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창세로부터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원한 능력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어디에 보여주셨냐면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 확실하게 분명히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자연을 보세요. 가만히 자연을 보면 신기하지 않나요?
씨앗을 딱 심으면, 땅에 심으면 이 씨앗에 생명이 있는 씨앗은 거기에 싹을 틔우고 줄기가 나고 잎이 나고 그러면서 열매, 꽃이 나고 열매가 납니다. 그럼 자연의 신비인데 놀랍지요. 그리고 여러분, 여름에 태풍이 불 때 그 이 자연의 위력이 어마어마한 우리가 느끼잖아요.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어디 그것뿐입니까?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지금 우주를 한번 보세요. 그 광활하고 넓은 우주, 측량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과학자들이 그 우주의 크기를 막 잰다고 해도 각각 다 달라요. 그와 같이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주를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스스로 계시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를 깨닫도록 해주시는 거죠. 이것이 자연 계시입니다. 두 번째 특별 계시는 뭐냐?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직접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들려주시든지 아니면 또 하나님 꿈을 통해서 직접 현현하는 모습을 우리는 특별 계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특별 계시의 최종판이 바로 성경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모든 구원의 모든 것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이 뭐냐? 성경을 잘 알아야죠. 성경을 우리가 잘 알아서 아는 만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보는 만큼 느낄 수 있고 느끼는 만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많이 듣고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것으로 성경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성경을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면요, 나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오늘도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해요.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귀만 이렇게 울리는 게 아니에요. 귀가 울려서 내 심령 전체가 변화된다는 말이에요. 성경이 얼마나 놀라운지 수천 년 전에 성경이 쓰여졌잖아요. 근데 그것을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듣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령이 전율할 정도로 생생한 말씀의 세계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세요. 그래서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바로 지금 나에게 들려지는 경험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이 우리 삶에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고 내가 오늘도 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기적을 좀 보여주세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는데 기적을 경험한다? 의미 없는 삶이에요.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씀을 듣는 일에 익숙해지기를 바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가라 모세야, 고통받는 내 백성을 인도하여 이끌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여러분, 모세는 억지로 피하고 도망다녔어요. 근데 말씀이 모세를 이끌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으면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역을 맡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역들 있잖아요. 여러분 하시는 봉사일들, 교사로, 차량으로 섬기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다 있으면 그 사역이 일이 아니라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이 살아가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말씀 없이 자기가 그냥 일하잖아요. 그럼 그것은 사명이 아니라 나의 야망이 됩니다. 사명을 이루는 것이 아니죠. 자기의 꿈을 이루어나가는 겁니다. 사명과 야망의 차이는 딱 하나예요. 바로 그 안에 하나님 말씀이 임하느냐 임하지 않느냐겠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대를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 가장 어두운 영적 암흑기를 끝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시대로 바꿔나갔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기름 붓고 왕으로 세우고, 그 다윗은 예수님의 그 표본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왕성하게 일구어 나갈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표어를 저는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뚫자라고 정했습니다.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뚫자. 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무엇으로 채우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올 한 해는 대박 좀 맞을 수 있도록, 돈벼락 좀 맞을 수 있도록 하나님 복 좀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돈, 요즘 금값이 막 치솟고 있다는데 금으로 채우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아니면 실력으로 채워서 내 직장에서도 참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은혜도 주십시오. 하나님, 난 지식이 필요합니다. 지식 좀 채우는 한 해 되게 해주십시오. 체력과 건강으로 채우고 이제 그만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올 한 해는 말씀으로 채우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실 때 여러분이 이제 여러 패키지를 받았을 거예요. 맨 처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성경 읽기 통독표. 네, 이게 있습니다. 그럼 이제 크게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고 여러분께서 요 스케줄대로 올 한 해 한번 결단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가 온 성도들이 일독하기 훈련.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삼독, 사독, 많게는 뭐 오독, 육독, 칠독까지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올 한 해 말씀으로 내가 승부 거는 인생이 되도록 여러분 여기에 다 모든 것이 다 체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여러분 그렇게 목사님 송구영신 예배 때는 내가 올 한 해 성경 일독 꼭 하겠습니다. 다짐은 합니다. 안 지켜져서 그렇지. 어, 그리고 여러분 이제 말씀을 또 잘 읽기 위해서 큐티도 하고 또 훈련반도 여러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그냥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앞에서 했던 이야기 또 듣는 것 같고 또 하는 것 같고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 성경의 맥을 딱 찾으면 말씀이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훈련반도 듣고 성장반도 듣고 구약개론 들으신 분은 신약개론 들으시고 신약개론 들으신 분은 또 구약개론 들으시고 그래서 좀 올 한 해 말씀에 우리가 깊이 빠져 살아가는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큐티 학교도 등록하시고 하루하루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하루 묵상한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채우는 생명의 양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묵상과 나눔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그 삶을 경험하는 내 삶은 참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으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끝을 맺는 귀한 삶으로 올 한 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 교회 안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말씀을 나누고 내가 오늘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사모하고 좋은 말씀 같이 나눌 때, 여러분 세상에 할 이야기들 참 많지만 그런 이야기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아유 저 사람 저랬대 이렇게 끝납니다. 그게 아니라 모일 때마다 나 오늘 이 말씀 보았는데 너무너무 좋았어. 같이 나누세요. 그 말씀이 우리를 살찌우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말씀으로 승부 걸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찬양을 하도록 할 텐데 이 찬양이 올 한 해 주제 찬송입니다. 주제 찬양입니다. 바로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인데요. 우리